3번 4 빼기 2. 첫 번째 숫자가 4니까 엄지로 아래 알 4개를 올려서 4를 만들었어요. 그 다음 빼기 2. 이때 주의할 점은 빼기 2를 해야 하는데 검지손가락으로 내리는 친구가 있어요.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내릴 때 아래 알은 무조건 엄지손가락 친구로 해야 해요. 엄지손가락으로 꼭 내려줘요. 자, 빼기 2, 엄지손가락으로 2개를 내려줬어요. 문제의 답은 몇이 나왔어요? 답은 2가 나왔네요. 4번 문제 풀어볼게요. 4 빼기 3이네요. 여러분, 주판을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에 연필을 끼고 하고 있죠? 우리 왼손으로 주판을 잡고 오른손에 연필을 끼고 주판을 쭉 털어보도록 해요. 자, 털고 나서 우리 자리점에서 시작하는 거 다 잊지 말아요. 먼저 4는 1의 자리에서 엄지로 아래 알 4알을 올려요. 그 다음 빼기 3. 빼기 3은 1의 자리에서 엄지로 아래 알 3알을 내려요. 답이 얼마가 나왔어요? 답은 1이네요. 3 빼기 3. 먼저 3개를 엄지로 올려볼게요. 그리고 빼기 3. 빼기 3은 3을 내리면 되겠죠? 그럼 뭐가 남았어요? 주판에 아무것도 없네요. 위에 알도 아래 알도 아무것도 없어요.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? 0이라고 했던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숫자는 0이에요. 어때요, 여러분? 빼기도 너무 쉽죠? 더하기를 할 땐 아래 알을 올리고 빼기를 할 땐 아래 알을 내리고 이것만 잘 기억해서 하면 너무나 쉬울 거예요. 잘했어요, 우리 친구들. 다음 시간 또 만나요.